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다현입니다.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아내의 밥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아침 밥상은 스테이크! 오늘 다현 레스토랑에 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야, 이거 어떻게, 그래서 이게 오늘 이 차려진 음식이 너무 거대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laughs> 제 모습이 너무 작게 나오죠. 그렇다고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너무 작게 나오죠. 얼굴만 이렇게 띵 나오는데, 자, 오늘은 바로 스테이크. 야, 보이세요? 여기는 우리 소고기고요. 요거 보이세요? 요거? 여기 양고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양파, 아스파라거스, 그 다음에 양송이 버섯, 그 다음에 토마토, 파프리카. 야, 어? 가만있어 봐요. 여기다 불을 피우는 건가 봐요. 불을 붙일게요. 아침에 맛있는 냄새가 엄청나게 나더라고요. 그 다음에 막 부엌에서 막 지글지글 소리가 막 나고, 그래서 와, 오늘은 또 뭘까 기대되면서 눈을 떴더니 바로 스테이크였습니다. 아침부터 스테이크 괜찮죠? 어, 그 다음에 어? 이건, 이건 뭐지? 어? 이건 뭐지? 치즈입니다. 치즈. 다양한 치즈인데요. 이거는 그거 있잖아요. 약간 찍먹으로 그거, 그거 뭐죠? 치즈 찢어, 치즈 찍어 먹는 거 뭐죠? 그거 있잖아요. <laughs> 그거. 아, 그거 아침이라 그렇습니다. 아침이라. 체다 치즈 있고요. 고르곤졸라 치즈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또 있어요. 어, 이것도 초를, 오늘 아침부터 초를 많이 켜네요. 생일 축하합냠냠. 생일 축하합냠냠. <laughs> 왜 이렇게 부르냐면요. 저희 막내 이프리 알공주가 이 노래를 이렇게 불러요. 생일 축하합냠냠.
해줄까 하나나 내 만나자. 안녕. 하얀애. 안녕.
<laughs> 여기다 놓고 불을 켤게요. 생일 축하합냠냠. 자, 이거고요. 요거는 포테이토. 포테, 어, 잠시만요. 음식은 있는데 포크하고 나이프가 없네요. 잠시만요. 짜잔, 다녀왔습니다. 요거는 감자. 감자, 감자 튀김인가요? 조림, 어, 이건 감자 튀김인가요? 조림인가요? 음, 음, 음. 감자 튀김인 것 같은데요? 언제 튀겼지? 샐러드. 샐러드입니다. 샐러드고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마늘빵이 있어요. 빵. 썸네일 컷. 그 다음에 이거는, 음, 그거. 마카로니. 제가 며칠 전에 먹었던 마카로니 재활용해 주셨습니다. 이거는 뭐죠? 이 이쁜 애는 뭐죠? 예. 얘는 뭐죠? 디즈니에서 왔어요? 아, 요거 생크림. 아, 치즈 위에다 부어 먹는 겁니다. 생크림하고 우유하고. 얘는 뭐죠? 얘는 치즈 가는 거예요. 치즈를 가는 건데 이게, 이게, 아, 이게 그거, 그거 위에 뿌리는 치즈 있잖아요. 이거 있잖아요. 그거 무슨, 예? 그거 레스토랑 가면 이만한 데에서 막 그거 있잖아요. 하늘에서 눈이, 눈이 내려요. 보입니까? 보입니까? 눈이 내려요. 와, 비주얼이 어마어마한데 오늘? 어, 예! 어, 예! 눈이 내려요. 자, 아, 가장 중요한 우리, 어, 요거. 패션 후르츠 이거 또 <laughs> 엄청나게 만든 또 집에서. 아, 음. 음, 좋아요. 음, 상큼해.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자, 여러분. 아, 여러분, 한 입, 요거 보이세요? 눈이 내린 스테이크. 와. 와. 연해. 우와, 이거 뭐지? 왜 이렇게 연하지? 음, 음. 여러분, 이거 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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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 버섯 위에 요거, 요거 물 생긴 거 봐요. 어. 와, 이, 보이시나? 흔들흔들, 흔들, 흔들, 흔들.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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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 어. 음. 와, 대단합니다. 와, 집에서 아침밥 <laughs> 스테이크. 요즘에 아침이 기대가 되면서 오늘 아침 뭘까? 스테이크. 음. 그 다음에 아스파라거스. 아, 엄청 좋아해요. 제가 이 아스파라거스. 예, 예, 예. 예, 있죠? 얘가 양파는요, 제가 삼겹살 구워 먹을 때도 마늘하고 양파를 엄청 많이 넣어서 먹어요. 이게 삼겹살을 먹으러 온 건지 양파와 마늘을 먹으러 온 건지 모를 정도로. 음, 음, 브라보. 얘는 뭘까요? 무슨 맛일지 궁금해요. 그냥 볶음밥? 어! 어! 어떡하지? 살아났습니다. 어! 어! <laughs> 다행히 살아났습니다. 어! 아, 수저로 먹을 걸 그랬나? 우와, 이게 무슨 맛이지? 볶음밥인데 그냥 볶음밥이랑 조금 달라요. 응? 평소에 먹던 볶음밥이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 맛이 아무래도 이 기름 베이스 바탕이 그냥 식용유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얘네들은 고기에서 나온 기름으로 구워서 그런지 뭔가 좀 진한 맛이 좀 느껴져요. 잠시만요. 눈 좀 좀 더 뿌릴게요. 창밖을 봐, 눈이 와. 아, 아. 요걸 빼고 해야죠. <laughs> 이렇게 기다리다 눈이 와 온 세상에. 음, 음, 음. 여러분, 치즈가 녹기 시작했어요. 와, 와, 신기하다. 보여요? 이거 안 쏟아지겠지? 밑에 조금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 좀, 이거 좀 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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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녹았어, 녹았어, 녹았어. 우와, 와, 이거 봐. 아, 제가 좀, 좀만 더 있으면 이게 엄청 녹을 것 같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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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음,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어, 따뜻해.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아. 음, 치즈. 얘는 그냥 맛이 그냥 치즈, 치즈. 시원하게. 아, 와, 상큼한데 토마토 한 입 먹어볼게요. 음, 따뜻해. 야채.
음, 얘 이름이 뭐죠? 얘 이름이 뭐죠? 치즈? 어, 타코타? 얘 치즈. 아, 리코타. <laughs> 음. 아, 부드럽다. 와, 리코타 치즈, 샐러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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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적당하게 약간 미디움과 medium well done. 음, 밥이 은근히 또 맛있네. 음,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연기? 치즈, 치즈, 치즈. 음, 생각났다. 퐁듀. <laughs> 이제 좀 잠에서 깨어나나 봐요. 일어나서 말도 좀 하고 <laughs> 밥을 먹기 시작하니까 이제 뇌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이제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퐁듀. 이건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찍어 먹어야 되는데 그 전에 다 먹겠네. 이건 이제 구워볼게요. 요거를 살짝 구워서 들어갑니다. 잠시만 잠깐 설정 좀 해볼까요? 룰루랄라루 <laughs> 룰루랄라루 어, 어. 우유하고 생크림. 내 머리에 있는 우유가 다 쏟아졌어. 생크림. 왠지 이건 맛있을 것 같아. 음, 치즈. 돌돌돌 말아서 치즈와 함께 치즈. <laughs> 스테이크를. 음, 굿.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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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밥 맛있어.
아, 따뜻해지니까 더 맛있네. 여러분, 오늘은 아침 드셨나요? 뭐 드셨어요? 매일 하잖아요. <laughs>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 음식을 공유하는 게 참 기분이 좋습니다. 이 마늘빵을 보시면 위에 소스가 굉장히 잘, 음, 빵은 바게트 빵은 아니에요. 식빵인데, 이거 보이세요? 요거 케찹, 요거는 머스타드 소스. <laughs> 많이 아니죠? 소스가 굉장히 잘 발라져서 되게 맛이 있어가지고 뭐 딴 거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음, 빵 맛있다. 여러분, 여러분. 야, 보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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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시만요. 한번 맛을 볼게요. 와. 음. 제가 요 사실 요 스테이크를 남겨놓은 게 이거 찍어 먹으려고. <laughs> 야, 보이세요? 이야. 이야. 예. <laughs> 변신했어, 변신. 음. 와우. 와우. 이 한우 고기에 그 육즙이 쫙 퍼지면서 치즈의 부드러운 맛이 그냥 쫙 하면서 고르곤졸라의 향이 쫙 쫙 올라오면서 소고기의 아주 맛이 쫙 느껴지면서 아주 좋습니다. <laughs> 와우, 대박이네 이거. 아니, 얘가 은근히 괜찮네요. 별 기대를 안 했어요. 왜냐면 소고기가 있으니까 스테이크를 기대했는데, 와우, 얘가 은근히 맛있네요. 이게 자꾸 땡기네요, 이상하게 희한하게. 음, 야, 얘 때문에 자꾸 땡기. 음, 음, 음. 얘 마저 좀 부어볼게요. 너, 넘어져. 숑. 얘 한번 찍어 먹어보고 싶어요.
와우. 와우. 장착했어? 음, 와우. 너무 맛있네요. 자, 이제 양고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쓱싹 쓱싹. 아, 와우. 소리 들리세요? 소리 들리세요? 끓는 소리 들으셨어요? 와. 그러면 이게 조금 뜨겁다는 거죠? <laughs> 괜찮아. 음, 음, 와우. 야, 오늘 치즈에 진짜 뭐 대단하네. 이번에는 찌란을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라면 스프 같지 않아요? <laughs> 저 항상 먹을 때마다 음, 음, 찌란. 야, 역시 아침부터 음, 음. 원래 이게 뼈에 붙어있는 살이 <laughs> 제일 맛있잖아요. 음. 라스트 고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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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는 그냥 먹고, 하나는 음. 와, 아침부터 아주 거하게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다 먹었어요. <laughs> 다 먹었어요. 스테이크하고. 와, 배가 엄청 부르네요. 잘 먹겠습니다. 아내의 밥상. 와, 오늘 정말 너무 잘 먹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또 만나요.